슬픔을 잊기 위해서 정글 같은 산을 누비다 보니 자연스레 따라온 건강한 삶. 이제 산을 찾는 일은 하루도 거를 수 없는 일과가 됐습니다.
여기에 열매가 많이 달렸네.
네. 열매요?
열매.
어디요? 오!
이게,
오, 오, 어디서 많이 보던 열매 같은데 이거? 그죠?
잠깐만요. 아, 이거 그거네. 이거 산초 아닌가요, 산초?
예, 맞아요.
오, 씨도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씨가 요거 이제 기름을 짜먹거든.
네.
이걸 꼭지를 이렇게 끊어요.
그래요. 설사나 속병에도 좋고 이뇨작용을 도와서 신장에도 아주 좋은 열매라고 하죠.
남기면. 내가 이놈을 따다가
네.
기름을 짜서 먹어보니까
네.
몸에 좀 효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해마다 이걸 채취를 하거든.
음.
그렇죠. 직접 효과를 봤으니 더욱 반가운 수확이네요. 자, 가방을 든든하게 채우고 다시 걸음을 옮겨봅니다.
어휴,
오! 여기 또 산초 있어요, 산초.
이건 산초가 아닌데?
여기 산초 아니에요?
응.
어? 아까 그 산초랑 똑같이 생겼는데?
응. 아, 이건 지피라는 건데, 아마 사촌이라고 보면 되겠죠.
음.
향은 비슷한데요. 제피는 껍질을 먹고 산초는 알맹이를 먹는데요.
추어탕 집에.
아, 그렇죠. 추어탕 집에서 제피 많이 쓰죠.
예, 추어탕에 그 비린내가 나는 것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 이 경상도 사람들은 배추 김치, 절인 김치 할 때 이걸 좀 넣어서 상큼하게 맛을 내게 하고 그러는데, 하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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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진짜 강하다.
음.
이게 아주 진한 레몬 향이라고 해야 되나?
막 그렇게 보면 돼요.
네.
예.
아, 아주 기분이 상쾌해지는데요. 좀 따갈까요?
나에게는 별로예요. 안 가요.
안 따도 돼요?
안 따도 돼요. 그냥 따라오세요.
네.
특별한 걸 찾아 가져가지 않아도 그 자체로 참 좋은 산행입니다.
코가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예, 산소 공급이 충분하니까
네. 그냥 여기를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질 것 같아요.
어, 힐링이 돼요. 그 이게 이제 반복되는 행동을 해가지고 다니다가 담배를 끊었다는 사람 아니요.
네. 담배를 많이 태우셨어요?
하루에 다섯 갑.
다섯 갑이요? 어, 그럼 끊기 정말 힘드셨을 것 같은데.
음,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숨이 엄청 가빴어.
아.
근데 이제 그게 심폐가 담배를 끊고 나니까 이제 좀 많이 살아난 거.
음.
네, 그래 건강도 회복됐지.
네.
담배도 끊었지. 그 가정의 가장으로서 채통도 지켰지.
네.
뭐 이만하면 괜찮겠죠?
<laughs> 네.
오, 여기에 요 이상한 놈이 하나 있네.
네.
어? 어, 여기도 있다.
이상한 놈이요?
여기 이제, 예.
어!
아니, 여기 송이라는 게, 예, 예.
송이, 송이.
어, 귀한 송이다. 반갑다 송이야. 안녕.
근데 아직까지도 송이가 있네요.
예, 서리송이라고 해가지고 하얀 서리가 왔을 때 그때도 어쩌면 하나씩 올라오는 수가 있어.
네. 네. 아, 그, 그렇게 늦을 때도 올라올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이걸 그대로 두고는 갈 수는 없는 거고 뽑아서 맛나게 한번 먹어봅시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야, 크기도 하다.
아, 진짜 크네. 이 갓도 많이 피지 않아서 이 머금고 있는 향과 맛이 아주 끝내주겠는데요. 야, 이거 최상급 송인데? 오, 모양 자태 봐.
진하게 잘 나잖아.
아, 진짜 진하네요.
그래, 이걸 이제 두 개를 따면 하나는 내, 내가 먹고 큰 놈은 좀 큰 건 집사람 갖다 주고, 이제 세 개 따면 이제 더 큰 놈은 우리 아들 주고.
오. 네. 네. 어. 네. 어.
그래요. 그 제일 작은 놈만 내가 먹어. 그래 놓으면 집사람은 이걸 물을 끓여 가지고 거기다가 조금씩 뜯어 가지고 송이차를 마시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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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음. 마지막 송이를 선물로 준 것 같아요.
예, 이제 서리송이라고 해가지고.
그러게요. 드물어서 더 귀한 선물이네.
오, 정말 산을 잘 타시네요. 와.
그래요? <laughs> 마치 마시니까 쉬었다 갑시다.
아, 여기 좋네요. 음. 우와! 오, 뒤돌아보니 이렇게 아름다운 소나무 숲이.
소나무 사이로 펼쳐진 파란 하늘에 진한 솔내음까지. 아, 마음을 차분해지게 하는 공간이네요.
여기 딱 앉으면 아무 생각이 없거든.
음.
마음의 치유도 되고, 그 머리 좀 식히고, 답답함도 좀 해소하고, 그래 내려가고 그래요.
네.
근데 그 아픔이 있잖아요. 왜 자식은 부모가 떠나면 있는데 부모는 왜 자식이 떠나면 못 있죠? 그게 두고두고 생각, 말을 안 할 뿐이지. 그러면 내가 이럴 때는 집사람은 또 어떻겠어요? 응? 그래서 있는 데서는 같이 눈물을 흘려줄 수가 없어. 그래서 오르면서 혼자 다니면서 눈물을 훔치고 그렇게 지나온 세월이 이 산이 그래서 이제 그 산이 이제는 정이 들어가지고 오면, 아, 그러거니 나를 반겨줘서 감사합니다. 어? 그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이라고 인사하고 내려가고 그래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가슴속 깊은 슬픔을 언제나 말없이 위로해주는 산. 그가 이 산을 매일같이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산초를 여기서 좀 말리습니다.
어, 산초.
이제 또 이거를 조금씩 따다가 눈에 보이는 거 해서 늘어서 말려가지고.
네. 아, 지금 이게 지금 이거 산초 말려놓으신 건가요?
아, 그렇죠.
아.
요렇게 요렇게 뜯은 모든 것이 요렇게 된 거예요.
아.
산초뿐 아니라 도토리도 이렇게 말려서 묵도 만들어 드시고 또 가족들에게도 보내주신대요.
오늘 수고했습니다.
네.
예, 들어갑시다.
네.
어느덧 산에 어둠이 깔리네요. 어, 자연인 저녁 준비하시려나 봐요.
아, 이거 버섯 드시게요?
네, 버섯하고 송이하고.
사실 표고와 송이의 조합은 이게 거의 이 최고의 조합이잖아요.
예, 내 방식으로 그 맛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아.
맛있게만 잡수면 돼.
아유, 뭐.
<laughs>
자, 가을향 진한 버섯들로 만들 음식은 과연 뭘까요?
일단 물을 끓이고. 뭐, 버섯찌개, 버섯 김치찌개인가요?
아니지.
아니에요?
그냥 이것만 찌고 이건 그냥 따로.
아, 이건 따로. 아니, 다른 재료가.
아니, 그게 이번 요리는 재료가 뭐 아주 간단한가 본데 이거 아니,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표고버섯.
예.
손으로 찢어서
큼직큼직하게 이어가지고, 예, 그 칼 가지고 모양 내고 하면 그보다는 이게 영 낫다.
큼직하게 그냥. 네.
아, 기본 국물은 표고버섯으로 내는군요.
잠깐만 기다려 보이소. 내가 가져와서 끓여갖고.
네. 아, 이게 찌개를 싹 끓여가지고 마지막에 송이를 넣으실 건가 보다.
그런가? 아, 근데 저 익숙한 실루엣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 그거 맞는 거죠?
이게 내가 즐겨 먹는,
라면을 드세요?
예, 송이철에는 이거를 하루에 한 끼 정도 내가 즐겨 먹는 사람이에요.
네. 아, 잠깐만요. 이게, 아, 진짜로 라면 끓이시는 거예요?
예. 예, 진짜 끓여요.
와, 나 이거 영지버섯 라면 이후로 라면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산에서.
갓단 송이를 수많은 음식에 활용해봤지만 자연인 입맛의 으뜸은 바로 이 송이 라면이었대요.
그러면은 이거 라면 다 끓인 다음에 이 송이를 위에다 찢어가지고 이렇게.
예, 예, 그것도, 그것도 막 푸뜩 조금 찢어가지고.
저 사실 라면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
엄청 좋아합니다, 라면.
아유, 그러면 다행이시네.
아, 승윤 씨 먹을 복은 정말 진짜 끝내주네요.
거기다 이제 맛을 딱 보기 위해서 이거 송이를 좀 또 이어 꺼내 이어가지고.
라면이 송이를 만났을 때, 어, 그렇게 많이 넣어요, 송이를.
오, 진짜 푸짐하다.
와.
아, 푸짐한 송이에서 풍기는 진한 솔내음. 어우, 이 맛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야, 끓는 거 봐라. 잘 익은 김치까지 딱 얹어서 먹으면, 야, 정말 이게 진짜 별미 중에 별미였어요.
이 프로그램에 그 나레이션 하시는 그 성우분이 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분이 지금 승윤 씨, 아, 자연인이 끓여주신 특별 송이라면을 맛보게 됐는데요. 아, 승윤 씨 혼자만 먹을 거예요? 예. 정영석 형님, 저 혼자만 먹을 겁니다.
뭐야, 또 약 올려. 아, 승윤 씨 진짜 오늘따라 더 얄밉다. 많이 먹어요, 혼자. 그래. 나 혼자 집에 가서 먹지 마, 라면 끓여서. 왜 어디가? 근데 그렇게 맛있어요? 어?
아, 눈물이 날라고.
송이만 이었다 하면 맛이 있다 소리 안 해도 뭐 다 맛있게 돼 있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라면 맛이 아니에요. 이게 송이가 들어가니까 그 향이 국물에 쫙 퍼져가지고.
아, 송이가 나는 일 년 중 딱 한 달만 맛볼 수 있는 별미니까 이게 진짜 더 끝내줄 수밖에 없어요.
김치도 하나 더 이렇게 딱 찢어가지고 딱 걸치고 그거 한번 딱 잡고 이래가지고
네. 이야. <laughs>
야, 김치도 라면에 그냥 딱 맞게 숙성된 것 같은데. 아, 자연인 최고의 송이 라면을 먹는 법을 아시네요, 진짜.
역시 라면은 김치지.
그래, 이 귀한 송이를 내가 조금 갈아 넣으라고.
아, 여기도 송이가 들어간 거예요?
예,
오.
예, 송이버섯을 갈아 넣은 김치라 감칠맛까지 아주 끝내준대요.
아, 이 국물에다가
예,
밥을 이렇게 싹 말아가지고.
예, 진리죠. 송이향이 우러난 이 국물도 아까우니까, 그죠? 알차게 먹어줘야죠.
굳이 이거는 표현을 하지 않아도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예,
쌀쌀한 날씨에 몸을 뜨끈하게 데워주는 든든한 건강라면 한 그릇. 승윤 씨에게도 참 진짜 오랫동안 기억될 맛이겠어요.
둘째 아드님 지금 계시, 있잖아요.
예.
둘째 아드님은 여기 자주 오나요?
예. 저 아버지 보고 싶거나 뭐 저 아버지 생각이 나면 좋아하는 회 그런 거 뜨다가 예, 예.
어, 회. 음.
아버지한테 가지고 와요.
내 자식한테 내가 미안하죠. 고맙게 잘 받고 살아요.
항상 이렇게 미안한 마음이 있으신가 봐요.
예, 못해준 게 많았어요. 공항에 손님 맞이러 갔는데 네. 어떤 손님이 외국 갔다 오시면서 그 바나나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 바나나가 옛날에 참 귀했거든. 쫙 까가지고 이놈이 그냥 먹어버리면 될 텐데 이렇게 홀기만 해요. 부모가 돼가지고 이거 하나 자식들한테 하나 못 먹이는 거, 그런 거.
자식들에게만큼은 누구보다 애틋했지만 지나고 보면 못해준 것만 남는 기억. 부모에게 자식은 그런 존재이기에 허망하게 보낸 큰아이가 더욱 애달프게 가슴에 박히는데요.
처음에는 반대를 했지만 편안함을 자꾸 갖게 하니까 자연 속에서 치료가 된 것 같아요. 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체력이 살아있으니까 호랑이도 때려잡을 수 있는 그런 정신가 있고 그게 단단합니다.
누구보다 건강하게 행복한 지금 순간을 마음껏 누리며 사는 모습. 예, 아마 가족들이 가장 바라는 아버지의 모습일 겁니다.